농튜버입니다. 요즘 계속 추수를 하고 있습니다. 낮에 작업이 다 끝나지 않아서 지금 야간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야간 작업을 하실 때에는 저녁에서 시야가 잘 나오지 않고 기계 소리가 크기 때문에 기계 작업하실 때 옆에 가시거나 하실 때에는 더욱 조심해서 가셔야 하시고, 되도록이면은 작업하는 반경 안에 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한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벼 추수 작업을 잘 하고 있었는데 다음 주 화요일 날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되는 일기예보가 나와서 요즘 더 바쁘게 벼 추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가을에 건조한 바람으로 벼가 곡식이 잘 건조가 되었는데 비가 와버리면은 벼의 습도도 확 올라가고 논에 물이 고여서 논에 빠지기도 쉬우며 잘 건조되었던 벼의 줄기가 물을 먹은 무거운 알갱이를 버티지 못하고 벼가 엎치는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비가 오기 전에 추수 작업을 하기 위해서 밤이 되었지만 지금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이슬이 내리지 않았는데 이슬이 내려버리면은 벼의 습도가 급격하게 상승하기 때문에 야간 작업할 때 기계에서 벼가 막히거나 벼가 잘 털리지 않고 기계에서 미탈곡으로 배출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콤바인으로 벼를 베고 계시고, 내 귀퉁이 모서리는 제가 아까 낫으로 다 비워서 기계에 먹여 넣었기 때문에 지금은 차에서만 대기 중이면서 수확된 벼를 백에 담는 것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논 추수 작업이 끝나서 벼를 모두 싣고 가면은 집에 가서 건조기에서 건조된 벼들을 빼내주고 지금 추수하는 벼들을 건조기에 다시 넣어줘야 됩니다. 저녁 시간에 사람이 자는 시간 동안이라도 건조기에서 그 시간에 벼가 건조가 되면은 남는 짜투리 시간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낮에 바쁠 때 추수를 해야지 건조기에 넣고 빼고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밤에 건조기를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봄이나 가을이 되면은 기상 상태에 맞춰가지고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 지속적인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피로도가 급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년에 콤바인의 궤도가 끊어지려고 해서 일반 출고용 궤도가 아닌 습지형, 빠지는 논에서 작업을 하는 일반 자동차로 말하면 광폭 타이어죠. 폭이 넓고 궤도의 패턴이 달라서 빠지는 논에서도 덜 빠지고 잘 차고 나갈 수 있는 궤도를 양쪽에 작년에 장착을 해주었더니 빠지는 논에서도 비교적 작업을 잘 하고 있고, 또 여름에 아버지께서 논에 고랑을 내는 기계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두 번이 넘도록 논을 말려주셨더니 다른 논들은 빠져서 어렵게 작업을 하는데 저희 논들은 잘 마른 편이어서 작업을 쉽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울리는 보조 소리가 벼의 곡물 탱크에 벼가 가득 찼다고 알려주는 표시입니다. 저 표시가 나면은 콤바인이 논 밖으로 나와서 콤바인의 상부에 있는 탱크에 대포신처럼 생긴 오거를 이용해서 벼를 배출하면은 톤백에 벼를 담고 가서 집에서 내려서 건조기로 다시 넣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아버지께서 논 바깥으로 나와서 톤백에 벼를 담을 거기 때문에 저는 톤백에 쉽게 담을 수 있도록 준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콤바인이 몇 대 없어가지고 가을 늦게까지, 겨울 눈이 올 때까지도 작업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콤바인 숫자도 많고 영업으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논의 벼들이 금방금방 줄어들고 있습니다. 저는 벼 턴백을 잡으면서 촬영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벼를 담도록 하겠습니다.